안녕하세요, 정병하입니다. 지금 영상을 찍는 시간은 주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월요일 십구 시 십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사회복무 공익요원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드디어 공익근무를 시작했다. 오랜만이라 어색하기도 하고 말이 잘 안 나오는 것 같네요. 오늘 좀 피곤해가지고 그래도 뭐 좋습니다. 오늘 또 머리를 잘랐습니다. 머리를 좀 시원하게 잘랐는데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죠? 이건 크롭컷 같나요 혹시? 이제 서울살이 두 달 하고 나서 이제 부산을 왔습니다. 지난주에. 지난주에 부산 왔는데 서울살이 하고 왔는데 피곤하고 오늘 공익근무를 오늘 처음 했는데 공익근무가 좀 빡셌거든요. 좀 긴장을 하고 해가지고 좀 피곤하기도 했었는데 고되니까 오히려 걷고 싶은 거 아닙니까? 머리가 복잡했나? 아니면 사람들 눈치 본다고. 사회생활은 사람들이랑 같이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처음 갔으니까 내가 신입이니까 전부 다 상사고, 당연하게도 제가 제일 아랫사람이니까 당연히 윗사람을 또 이렇게 눈치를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속 이렇게 눈치 보다가 이제 나오니까 막 이렇게 그래서 걸었다. 그리고 집까지 이제 걸어오는데 갑자기 저 앞에 이제 동생의 모습이 보이는 거 있죠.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뛰어가서 동생을 팍 쳤죠. 동생도 반갑게 맞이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동생한테 저녁 먹었냐고 했더니 안 먹었다 해가지고 저녁 같이 먹자 해서 같이 먹었거든요. 좋더라고요. 아무튼 동생의 얼굴을 보니까 기쁘고 힘이 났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자녀를 많이 낳아야겠다, 자녀를 많이 키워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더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친누나가 있고 남동생이 있고 이렇게 형제가 총 세 명이거든요. 세 명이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 자녀는 최소한 세 명? 바라기는 그 이상 낳고 키우고 싶다. 음, 너무 행복합니다. 형제 자매가 없었다면 진짜 슬플 뻔했습니다. 매번 느껴요. 내 가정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기쁘니까 내가 누나가 있어서 참 좋고 남동생이 있어서 너무 좋고 우리 형제가 세 명이어서 너무 행복하니까 아, 나도 그런 가정을 꾸리고 싶다. 나의 자녀들에게 이런 기쁨을 선물하고 싶다. 그런 바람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 같아요. 가정이 행복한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행복하셔야 됩니다. 진짜 행복하셔야 됩니다. 아, 어떻게 행복해 할 수 있냐? 정답은 행복, 복의 근원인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이 행복의 비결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결론이 도출됐냐? 세상 살면서 힘든 일 전혀 없고 고통스러운 일 전혀 없고 슬픈 일 전혀 없고 억울한 일 전혀 없고 외로운 일 전혀 없고 좌절스러운 일 전혀 없는 인생은 단 하나도 없다. 심지어 우리 가족 너무나 행복해서 나의 가정도 그렇게 꾸리고 싶고 나의 자녀에게도 그런 행복을 선물해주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우리 가정에서도 당연히 슬픈 일, 마음 아픈 일, 뭐 그런 일들이 있다. 그런데 그런 거에 지는 것이 아니라 그런 거에 져버려서 불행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것은 믿음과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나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신다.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가장 좋은, 나에게 가장 적합한 그런 가정으로, 그런 부모님으로, 어, 형제 자매로 만나게 해주셨다. 그런 분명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잠시 잠깐의 어려움과 괴로움이 있더라도 그게 다인 양, 그것 때문에 불행한 양, 속는 것이 아니라 사탄 마귀에 이겨낼 수 있다 라는 거죠. 여러분들 가족이 많으면 좋습니다. 그렇고 시편 백이십칠 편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자녀들이 많은 거는 정말 큰 복이고 상급이고 열매고 힘입니다. 자녀가 많으면 든든하거든요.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들은 많은 게 좋습니다. 가족도 마찬가지고 국가도 마찬가지고 어떤 회사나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공동체에 사람들이 많으면 좋아요. 왜냐면 그게 생명들이거든요. 생명의 그 기쁨과 그 충만함, 그런 것들이 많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많으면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사람을 너무 싫어하지 마라. 왜냐면 이제 현대사회 살아가면서 이제 사람들에 대한 그런 미움이나 부정적 인식, 감정이 많이 들 때가 많지 않습니까? 사회 속에서 출퇴근할 때나 일을 할 때나 그럴 때 말이죠. 그런 거에 속지 마라. 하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아, 그럼에도 우리 인간은 타락 이후에, 죄를 짓고 난 이후에 영원한 생명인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영적으로 이미 죽었고 육체적으로도 죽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진 이 생명, 살아있다고 느끼는 그 생명은 사실 진짜 생명, 참 생명, 영원한 생명은 아니에요. 그래서 참 생명이고 영원한 생명인 예수님을 알고 만나고 믿어야 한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을 조리 있게 잘하고 싶었는데 피곤해서 안 돼요. 파이팅! 다들 행복하시길. 그리고 일찍 결혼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일찍 결혼하는 게 진짜 좋다. 자녀도 뭐 많이 낳을 수 있고 잘 기를 수 있고, 늙어서 가정을 꾸리는 것보다 젊었을 때 가정을 꾸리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젊었을 때 만난 그 배우자가 너무 귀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굳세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갓난아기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며 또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서 선한 싸움을 다 싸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완전무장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단련시켜 주시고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친구들, 예수님의 형제들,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파이팅! 바이바이.